앞에 올린 영상이 예전 권투시합에 본게임이 있기 전에 오프닝 파이트라면 이제 본게임이 시작됩니다. 밀어주기에 앞서서 일단은 살려야 할 몰드는 조금 다시 파주고 어, 역시나 과감하게 거친 사포를 이용해서 갈고 있습니다. 어, 트럼페트나 하비보스의 킷을 보면 디테일을 살린다고 리벳을 마구 찍은 경향이 보이는 키트들이 있는데, 특히나 요 킷은 조금 그 스텔스라는 특별한 취지가 있는 그 기체에서 저렇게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좀 의문도 듭니다. 어, 모형적 가장을 위해서 일정 부분 디테일을 살린다는 의미에서 리벳을 찍어둘 수도 있는데, 그렇다면 리벳이 실제 기체에 어, 있는 것대로 이렇게 어, 찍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저거를 뭔가 그냥 인위적으로 이렇게 있겠지 하고 상상하고 찍은 것 같은데, 제가 이 조립 라인의 공장을 봤어도 저런 식으로 음, 직사각형 형태의 규칙적으로가 아니고 마름모꼴로 이렇게 찍혀 있는 걸 봤습니다. 근데 왜 저렇게 했는지는 도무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. 제가 연필로 한번 다시 한번 그어 봤는데요. 보시면 킷은 저렇게 어, 가로 세로로 이렇게 리벳이 찍혀 있는데, 실질적으로 날개 끝단으로 좁아지는 형태로 안에 뭐 리브라 그러죠. 그러니까 뼈대가 있고 그 위에 이제 저기 어, 날개를 이렇게 붙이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많이 나와 있는데, 저런 것도 감안 안 하고 그냥 뭐 디테일하게 보이겠지 싶어서 찍은 것 같은데, 어, 만드는 입장에서는 좀 난감했습니다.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무시하고 저거를 좀 모형적 과장으로 또 표현할 때 응용을 할까도 싶었는데, 아, 그건 아닌 것 같아서 다 밀었고요. 일단은 뭐 좁은 부분도 다 밀고 어, 퍼티 작업 후에 사포 작업도 어느 정도 끝이 난 것 같습니다.